내 집 마련이 고민인 직장인 윤호 씨.
하, 내 집 마련이 가능하긴 할까?
우연히 지역주택조합 광고 현수막을 보게 됩니다.
이거다.
윤호 씨는 광고를 따라 지역주택조합에 큰 돈을 주고 계약을 하게 되는데요.
광고 보고 연락드리는데요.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그 후 친구에게 지역주택조합 사기에 대해 알게 됩니다.
잘 알아봤어? 지역주택조합 사기가 많다던데.
뭐, 사기?
친구와의 만남 후 알아보니 홍보관에서 들었던 조합의 토지 확보율이 실제와 달랐습니다. 당시 직원은 90% 이상의 토지를 확보했다고 했지만 해당 구청에 알아본 바 50%의 사용 동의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결국 사기인 것을 확인하게 된 윤호 씨. 윤호 씨에겐 희망이 없는 걸까요? 결국 법무법인 상지를 찾게 된 윤호 씨는 그간의 사정을 모두 설명하였습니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계약일로부터 30일이 지나지 않았다면 가입 청약을 철회하실 수 있습니다. 30일 기간 이내에 이뤄지는 조합 탈퇴는 위약금이나 손해배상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30일이 이미 지났으면 어떡하죠?
청약 철회 기간이 경과했어도 지역주택조합의 허위 또는 과장 광고에 속아 가입을 체결하였다면 조합의 토지확 보율 기망을 이유로 분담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합에서 환불을 모두 거절한다면 조합원 가입 계약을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를 원인으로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허위나 과장 광고의 증거부터 천천히 찾아보시죠. 토지 확보율이 실제와 다르네요. 재판장님, 해당 조합은 설립인가조차 받지 못하였으며 원고에게 설명한 토지 확보율은 실제 토지 확보율과 상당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마치 토지 확보가 거의 다 된 것처럼 기망한 것입니다. 조합은 거래관계상 허용되는 범위를 넘어 중요 사실에 대하여 허위 과장 광고를 하였습니다. 원고는 그로 인해 이 사건 조합원 가입 계약을 체결한 것이기에 조합원 가입 계약을 취소하고 피고 조합은 원고가 납입한 계약금을 반환하여야 합니다.
결국 법원은 피고 조합이 토지 확보율을 허위로 설명하였으므로 원고는 조합원 가입계약을 취소하고 납입한 분담금 전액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판결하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덕분에 마음이 정말 편안해졌습니다.